안녕하세요, 거북이입니다.
새로운 세상을 향해 비상을 준비합니다.
고마카가 된다. 어디야? 어디?
그 사이 달빛은 더 짙어졌습니다.
됐다.
어디?
바람은 부드럽고 햇볕은 따사롭습니다.
이 별? 설마? 아,
쇠제비 갈매기들은 따뜻해진 모래섬에서 집단으로 모여 번식합니다.
좀 큰 거 나오면 좋겠다. 어제 별도 놓쳤는데.
이 세계에서 가장 멋진 수컷의 기준은 외모가 아닌 자세다.
이게 큰 건가? 지금 준 거지. 제일 크다니까 뭐 믿어보지.
무엇보다 사냥 실력이 뛰어나야 한다.
뭐지?
응.
아, 너무 작아.
시력이 좋은 쇠제비 갈매기는 도심에서 정지 비행을 하다가 먹잇감을 발견하면 물속으로 뛰어듭니다.
게이득.
사냥에 성공한 수컷.
아, 다 안 좋은 것만 나와. 별 좀 나와라.
물고기를 잡아내며 구애하지만 암컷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아, 맞다. 참고로 이 게임 이름이
잡은 먹이가 영 탐탁지 않으시죠.
김밥하기. 여러분도 해보세요. 참 어렵던데. 됐다. 아, 왜 다 조그만한 것만
해가 질 때까지 수컷의 사냥은 계속됩니다.
나와.
반대로 능력 있는 수컷은 암컷에 손꼽 약올립니다.
됐다. 악마라고.
큰 물고기를 보고 한눈에 반한 암컷이 먼저 다가가지만
완전 결정이네.
응?
완전 결정이라고.
수컷은 먹이를 순순히 내어놓지 않죠.
좀 힘드네.
딱 달라붙어 내 옆에서. 말년은 좋다. 어디 가지 마.
다 안 좋은 것만 나오네.
뭐?
암컷의 마음을 얻은 수컷이 사랑을 나눕니다.
힘내라고?
아이고, 이 참,
걔한테 다 안 좋은 김밥만 나오는데.
아, 오래 가네.
진짜 나 아무것도 안 놀랐는데.
근데 눈썹 왜 잡는 거 안 나오네?
안 돼.
교미를 마친 쇠제비 갈매기 부부는 모래밭에 둥지를 마련합니다.
아, 진짜 저거. 안 눌러.
아니, 이 새끼, 아파 나온다고?
번식기에 여름은
안 해.
나 해, 나한테.
함께 살죠.
알을 낳아 키우는 동안 가족의 생계는 수컷이 책임져야 합니다.
네. 오우, 진짜 아프나 보다. 아! 해버렸다. 스킵.
쇠제비 갈매기
네.
한낮이면 강한 햇볕으로 모래밭이 뜨겁게 달아오릅니다.
제발. 이거 말고 다른 거랑
땀샘이 없는 쇠제비 갈매기는 입을 벌려 체온을 낮추죠.
마크.
그런데 문제는 지열을 고스란히 받는 알과 새끼들입니다.
뭐 그냥 뭐지?
어미는 알을 굴려주고 달궈진 겉모래를 걷어내봅니다.
원래가 아, 맞다.
날개를 펼쳐 그늘을 만듭니다.
이건 저번에 방송으로 찍었던 나무 자라기 이면 말고
그래도 안 되겠는지 어미는 자신의 몸에 물을 적십니다.
신기한 거, 새로운 거 아무거나.
눈치를 못 참고 어미는 깃털을 부릅니다.
이게 뭐 영어로 돼 있어서 못 읽겠네.
어미는 깃털에 묻힌 물로 알과 새끼를 적셔줍니다.
네. 3명. 거북이는 머리가 해골이 되었다고 한다.
모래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매가 나타난 것이죠. 쇠제비 갈매기들이 총출격합니다.
뭐지? No and 저기? 아무것도 없네. 점수? 뭐야?
돌아가며 맹 공격을 펴는 쇠제비 갈매기.
뭐였어? 여긴가?
강력한 천적인 매에 달려드는 건 목숨을 거는
룰, no cheat, no cheat and mode, no brick block, gold
그래도 뭉치면 사는 법이죠.
score, 금이 점수,
천하의 매도 집단 공격 앞에 몽둥이를 빼고 맙니다.
my store. 이게 뭐야? 점수를 you can break clay.
모래섬이 평온을 되찾았습니다.
Clay는 부실 수 있다고.
쇠제비 갈매기는 다시 새끼를 돌보는 일상으로 돌아왔죠.
뭐지? 길.
수컷은 계속 먹이를 물어다 나릅니다.
뭐야? 이 밑에 있는 이 실은,
하루가 다르게 커가는 새끼를 먹이려면 수컷은 사냥터와 둥지를 더 자주 오가야 합니다.
뭔가 있어. You can break clay라 그래. 아.
성실한 수컷이 있어 암컷은 안심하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잔잔하냐?
이렇게 하면 저기 빛이 말고.
응,
아무튼
수컷은 오늘도 사냥에 나섭니다.
안 되나? 핫, 안 되네. 이 전설의 상자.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나무검? 난이도 한 칸 끼자. 뭐지?
응? 입에서 꺼냈어.
큰 비는 많은 것들을 한꺼번에 사라지게도 하지만 또 많은 것들을 새로 태어나게 합니다.
이거 뭐야?
응,
뭐니?
응,
어디야? 좀비. 또 어디야? 얼레카. You can bring me.
습지가 더욱 푸르러졌습니다.
내 밑에 있네. 이런 렉 때문에.
응, 응, 응,
<gasps>
또 한 차례 화려한 꽃의 유혹이 시작됩니다.
또 come on 나한테 오지마.
응.
아이고야, 아래 깃불에 내가 너무 불편하게 세워버렸더니 여기 깃불
어디서 나온 일이? 아니, 그냥 난이도 끄고 갑시다. 이렇게 안 아프지? 슈퍼 점프. 이렇게 하면 체력이 회복되는구나. 아, 그래. 보세요. 제 용암에 한번 빠져볼게요.
끝났나?
어디지? 여기군.
아유, 자,
이렇게 용암에 빠지면, 죽잖아요.
뭐, 선생님 꽃인데?
이렇게 하면 빠져나갈 수 있어요. 체력 회복도. 죽을 염려 없지.
습지가 가장 아름다운 이때
뭐지?
어,
잠자리는 사랑을 시작합니다.
음,
아야야야, 됐어.
서로의 몸으로 하트 모양을 만들어 뜨거운 사랑을 나눕니다.
이쪽? 곡괭이도 안 줬는데.
자,
벌써?
교미를 끝낸 왕잠자리가 산란에 들어갑니다.
자꾸 불이 깜빡깜빡거리지? 여기군.
수컷과 붙어있는 채로 암컷은 꼬리 끝에 있는 산란관으로 수초나 나무줄기에 알을 낳습니다.
나, 왜 저러지?
아, 봤어? 아, 알았어.
어,
왕잠자리
잘 모르겠다.
세상에,
일생일대의 가장 중요한 산란 순간을 방해하는 녀석이 있습니다.
야, 이거 불까지
여기 밑에 또 있네.
밀잠자리.
캐보자. 역시 금을 주는군. 아, 만난 금.
알고 보니 이들도 산란 중이었습니다.
음,
저 이상한 게 있다.
행여나 암컷이 건드리지 않을까
금 두 개, 아!
그만해, 이 새끼야, 이제.
일단은 경계하는
안 모래 해갖고.
가장 위험한 때이기도 합니다.
어이구, 그러니까.
응,
이게 들어갈 수 있는
짝을 찾느라 미처 거미줄을 못 태어나죠.
예, 손,
됐다.
긴 호랑거미는 걸려든 먹잇감을 거미줄로 포박합니다.
음,
뭐지? 뭔가 있나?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없나?
우리 시은이 요새 시험을 잘 보네, 오빠.
풍요로운 습지가 있어 이들이 자라고 사랑을 나누며 살아갑니다.
영어를? 어제 기분이 좋은 거야. 잘 봐요.
여기다. 곡괭이내다.
40점에서 32개 맞았어. 자기가 꼴찌가 아니래. 꼴찌 아니라고 기분 좋다고.
바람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오늘 꼴찌가 아닐 것 같은데?
My no, I'm so scary.
왜냐면 21개 맞은 애가 있는데? 새로운 애가 있대. <laughs>
급격한 온도차가 신비로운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뭐지?
오늘은 어려운 말고 최고 점수 애가 26개인데? 최고 24개 맞았네.
I give you an key. 이 머리가 키인가 봐요.
좀 자신감이 붙었네.
물과 바람이 만나 만들어낸 자연의
일단은
우리 아들 찾았어?
장관.
음, 음,
체력을 회복을 할 필요 어디다가 설치하는 거지?
물과 못을 오가며 살아가는 자라.
어.
밤새 떨어진 체온을 높이기 위해 바위로 올라옵니다.
아, 진짜 사람 머리 캐.
어, 어,
에헤.
자라는 볕이 잘 드는 곳에 자리를 잡고 한껏 몸을 늘어뜨립니다.
여기 밑에 또 나오는 거 아닌가? 없네.
자라탕 먹어봤어요?
음, 음,
한번 먹어볼래요?
머리 옆 노란 줄무늬가 특징인 토종거북 남생이.
그치?
주로 물 밑에서 생활하는 남생이도 일광욕을 위해 바위를 오릅니다.
아,
남생이는 코로 공기호흡을 하기 때문에
혼자 자라랑 남생이랑 생긴 게.
또 있는 거 아닌가?
물속에서도 오랜 시간을 견딜 수 있습니다.
뭐야?
남생이는 겁이 많아서 조금만 위기를 느껴도 숨어버립니다.
어떻게 깨지? 어?
이런 습성 때문에 여간해서는 사람들 눈에 잘 띄지 않죠.
아,
언제 죽었던 곳.
바닥들은 우리들도 있는 거구만.
다시 나가야겠다. 곡괭이가 있어야 곡괭이가 있어야 다 할
몸을 날린 남생이가 어디론가
오, 13만 원 뭐 이러네.
수 있어. 이 세계는 곡괭이의 세상.
보기에는 둔해 보여도 물속에서는 움직임이 상당히 빠릅니다.
이 레드. 오, 오.
용봉탕.
지금 남생이는 산란이 임박했습니다.
오건 있고 아니 한 방 자라탕 먹어도
금 별로 안 좋아.
알을 낳기 좋은 은밀한 장소를 찾아가는 중이죠.
점순이.
아, 근데 나는 비도라서 못 먹을 것 같아. 건강에 좋다니까.
갖고. 안 갔나?
비탈진 풀밭을 힘겹게 오르는 남생이. 촉촉하고 부드러운 흙이 있는 자리를 물색합니다.
여기다.
물가에서 그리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 자리를 잡습니다.
아, 그래. 이렇게 갈 수 있었어.
그리고 어둠이 내릴 때까지 산고의 고통을 안고 기다립니다.
여기는, 왜? 다시 밟았군. 그림의 방에 도착했다.
밤이 되자 홀로 탄생의 시간을 준비하는 남생이.
물. Don't get down.
앞발로는 몸을 지탱하고 뒷다리로 땅을 파기 시작합니다.
난 거북이다. 난 물. 헉! 뭐야? 이런 거였어? 아, 속았네. 아, 진짜.
마치 손을 오므려 물을 떠내듯 흙을 파내는 발길이 무척 세심합니다.
이렇게 가다 보면 쏙 들어가지고. 난 거북인데 왜 수영을 못하지?
깊은 항아리 모양의 둥지가 만들어졌습니다.
또. 아, 또.
그만해. 어?
마침내 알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뭐야, 똥냄새 나는 거 아니야, 너 혹시? 똥냄새 설마 안 나겠죠, 5학년인데? 그지? 어?
내가 똥 깨끗이 씻겨줬어.
뒷발을 이용해
어?
또 5학년인데 똥을 잘 못 끼고
알이 새지 않고 묻도록
진짜 어떻게 된 일이야? 엄마가 지켜준 다음에 또 샀어? 어?
이날 남생이가 낳을 알은
K, I, O,
방구 끼다가 똥 쌌나?
방귀 끼고 싶어서 화장실 가서 아무도 없을 때 가서 뿡 이거 나오더라고.
어.
알을 다 낳으면 구멍에 흙을 채웁니다.
리얼리?
땅속에서 알이 부화할 때까지 다른 동물의 눈에 띄지 않게 하려는 어미의 배려입니다.
오빠도 이 나이 때 방귀 창피했어?
뭐 전혀 모르겠구만.
얘가 나이잖아 그러네.
어. 똥 끼면 되지, 이 새끼야, 좀. 야, 야.
자기가 영어학원에서 친구 방귀 끼할 때 뿡 하고 모른 척 했었대. 서로 보면서 웃기만 했대.
아, 근데 5학년 때인데 기억나는데.
구멍을 다 메운 후에도.
응.
나도.